엄청 떨리시고 저도 되게 떨려요 지금. 아, 저도 되게 떨려가지고 사실 막 오면서도 얘기했거든요. 아, 이런 게 아, 무슨 촬영하는 오디션 보러 가는 떨림이랑은 또 새로운 떨림이라고. 왜냐면은 어, 뭐 태어나서 처음 있는 일이다 보니까.
바람을 타고 자유롭게 날고 싶었던 내 바람을 따라 멀리 멀리 날아가 끝없이 방황하다 또 끝없이 오르내리다가 조용한 틈 사이에 아파하다 노랗게 피어나는 그대는 노란 꽃의 민들레다. 내 맘에 머물다가 사라지는 오래도록 하늘을 바라보다가 이제는 이곳에 머물러줘.
네, 그래서 제가 더 앞으로 열심히 해야죠. 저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더 연습 많이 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 처음에 작품을 하고 나서 물론 이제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더러 좀 생기긴 했는데 어 네, 그래서 되게 저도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었고, 그 다음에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더 노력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을 꼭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그냥 저를 좀 끝까지 좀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대는 노란 꽃의 민들레다. 내 맘에 머물다가 사라지는.